오늘도 건설 현장은 변함없이 해가 떠오르고 작업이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피씨 기둥 일 절 조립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이드로 크레인을 이용하여 피씨 기둥을 이동합니다. 그리고 prop support를 설치하여 안전성을 확보해야죠. 어, prop support를 설치하고 나면은 하부에 무수축 몰타를 시공하게 됩니다. 일 분절 기둥이 양중이 되면은 하부에 레벨 조정용 플레이트를 먼저 깔고 이렇게 피씨 기둥을 조립합니다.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고 나면요, prop support를 설치해야죠. Prop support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피씨 기둥에 선매립된 커플러 나사를 박고요. 하부의 기초 위에 현장 천공을 통하여 고정합니다. 그리고 수직도를 체크하는데 반드시 기둥은 X방향, Y방향, 이 방향 이상에서 수직도를 체크하십시오. Transit는 두 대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하면서 하면은 속도가 늦어지거든요. 자, prop support를 설치하고 난 이후에 하부에 무수축 몰탈 거푸집을 설치하고요. 어, 우레아 폼을 완벽하게 에, 시공하여 어, 무수축 몰탈이 누실되는 경우를 방지해야 되겠죠. 자, 피씨 기둥에 있는 구멍에 prop support 설치를 위하여 사람들이 작업을 하고 있죠. 항상 주변에 보조자가 있어서 전도사고에 유의하시고, 요 구멍이 prop support 설치할 커플러 구멍입니다. 이건 하부입니다. 자, 이렇게 prop support가 어, 완성되기 전까지는 하이드로 크레인은 후크를 해체해서는 안 됩니다. 완벽하게 prop support가 설치되고 나서 해체를 해야죠. 자, 여기에 prop support 설치한 광경입니다. 자, 이 절까지 완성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중간에 역시 거푸집과 우레아 폼을 설치하여 무수축 몰탈이 누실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도 안전시공하시고 내일도 안전시공하여 건설 현장이 즐거운 직장이 될 수 있도록 화이팅입니다.